힘내하라, 힘내하라, 구독하라, 구독하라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. 지금 현재 덕우전자 분할 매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덕우전자 나머지 종목들 이렇게 걸어놨고요. 체결된 거는 이렇게 덕우전자 120만원, 한 130만원 정도 제가 이제 매도 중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익은 거의 한 23% 정도 되고요. 아직 얼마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덕우전자 차트를 보면, 또 파란 선, 두 개 파란 선이 전에 음봉에 딱 그 상단 하단만큼 제가 거놓은 선인데, 그거를 차근차근 소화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물론 여기 단기 하락 추세선에 저항에 지금 딱 맞물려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 그걸 넘기지 못하고 있는데, 오늘 이 정도로 끝나고 커다란 급등이 나온 게 없으니까 큰 장대 양봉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 저항선에 한 3분의 1 정도만 매도를 하고요. 나머지는 내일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덕우전자 분할 매도 중이라는 거 여러분 다 같이 이렇게 확인하셨습니다. 네. 지금 프로 2000이 지금 야금야금 이제 오르고 있는데, 지금 아직 제가 하림, 그냥 보합인데 하림 정리하지 못했어요. 아직 좀 그래도 1년선 481선 위에서 좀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질질 끌다가 이렇게 질질 끌다가 한번 크게 슈팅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그럴 때 프로 2000이 날아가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저 프로 2000은 물론 프로 2000 올라가면 좋겠지만 저는 좀 이렇게 좀 조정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, 그래야 하림 팔고 프로 2000 들어가고 딱 이렇게 아다리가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늘 알체라 강했다가 다시 지금 또 상단 저항을 맞고 있는데, 아직 직전 전고점이 14,640원인데 14,300원까지만 갔었네요. 갔다가 다시 지금 또 조정 중인데, 이거는 글쎄요. 이제 이 전고점을 넘으면 요 481선까지는 가겠죠. 예. 그래서 물론 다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여기서 신규 매수는 약간 위험성이 있고요. 물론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신규 매수는 약간 리스크가 있다고 보여지고, 굳이 들어간다면 제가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이쯤까지 조정이 나와준다면 그때 좀 분할 매수 괜찮아 보입니다.
하림은 아까 말씀드렸고, 그다음에 엔케이맥스요. 엔케이맥스가 지금 어제 제가 엔케이맥스 말씀 안 드렸는데, 엔케이맥스는 현재 계속 좀 12,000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냥 12,000원대 버텨주다가, 이렇게 버텨주다가, 여기 이제 여기 구름대가 있지 않습니까? 이 구름대에 들어갔다가 다시 또 나오고, 이걸 몇 번 제가 보기에는 거쳐야 이걸 이쪽에 이 구름대 물량을 소화하고 이렇게 뚫어내야 그때 좀 이제 시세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다. 바이오 관련주는 너무 다른 종목이 많이 올라가니까 좀 다른, 좀 마음이 좀 급해지는 경우가 있는데, 지금 이거 물린 거 보셨죠? 저기 이게 이거 물린 거 상한가 가봤자, 이거 저 에이디칩스 상한가 가봤자 50%예요. 택도 없어요. 이러고 마음 비워놓은 상태인데, 다른 종목들 좀 날아간다고 해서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세요. 어차피 많이 떨어진 것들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 거니까, 그래봐야 갖고 있는 개미들 수익도 안, 본전도 안 될 거예요. 저처럼. 일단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. 또 그리고 코스닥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코스닥 다시 재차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1년선 터치를 안 했지만 또 여기서 또 공방이 있겠죠. 제 예상은 850 부근이 이제 1차 단기 고점이라고 보고 있는데, 이쯤까지 가면은 이제 대부분 물량을 이제 수익 난 거는 다 본전 나온 거나 수익 난 거 다 이제 현금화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갈지 아니면은 1년선 좀 양봉은 나왔지만 그래도 1년선 맞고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네, 그러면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힘내시고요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. 안녕.